이야, 운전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오늘은 대구까지 왔어요. 여기 대구의 엑스코라는 전시장에 왔는데, 이번에는 국제 농기계 자재 박람회라는 행사가 열립니다. 이 국제 농기계 자재 박람회라는 데에 저희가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좀 신기하긴 하죠. 지난번에 저희가 어, 이브이 엑스포 때도 그랬고, 제주도에서 부산에서 이런 데에서 어, 대동이라는 회사를 만났었어요. 대동 모빌리티죠, 정확히는. 이 회사가 스쿠터를 만들어서 개발을 했는데 카카오 모빌리티하고 연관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관심을 갖게 되면서 찾다 보니까 이 농기계 자재 박람회, 여기가 여기서 가장 큰 규모로 스마트 모빌리티, 라스트 마일에 관련된 얘기, 그 다음에 농업의 자동화, 자율주행 이런 얘기들이 함께 섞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주제가 될 것 같아서 여기 좀 찾아오게 됐습니다. 자, 여기가 대동의 부스고요. 여기에서 발표한 얘기들 굉장히 흥미진진한 얘기라서 짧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가보시죠. 대동의 농기구들은 사실 여기서 보면은 뭐 간단히 구분할 수 있어요. 여기 자체 디자인도 만들었고 거기에 자율주행도 탑재하고 하다 보니까 좀 뭐 많이 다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자, 오토캐스트 최초의 농기계 리뷰 시작합니다. 어, 이거 운반차라고 하는데 차가 꽤 완성도가 있어요. 사륜구동 뭐 그런 거겠지 아마도. 이십사 점 팔 마력이고 천 씨씨네요. 경차급의 엔진을 가지고 있고 견인력이 천이백 킬로그램, 이 인승 두 명이 탈 수가 있고요. 블루투스 오디오가 옵션으로 들어가는 그런 차예요. 운반용 차라 뒤에는 이렇게 적재함을 가지고 있는데, 어, 이거 골프장 같은 데 보면은 모래 실어서 이렇게 공사할 때 이런 때 많이 보이더라고요. 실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야, 이건 스포츠카 핸들 아닌가? 에어백 같은 건 당연히 없고요. 그냥 스포츠카 핸들처럼 이런 옛날 것들 이런 게 들어있고, 뭔가 알 수 없는 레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여러, 이게 아마 뒤에 적재함 이런 레버겠죠? 그리고 이륜, 사륜 구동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어, 여기 변속기가 이렇게 생겼네. 자, 두 번째 리뷰 들어갑니다. 이거는 대동의 에이치엑스 모델이에요. 트랙터 중에 가장 큰 모델이고, 이 위에 저희가 몇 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위에 자율주행 옵션을 집어넣으면 어, 혼자서 주행을 하는 그런 트랙터인 거죠. 한번 올라가나 봅시다. 어, 여기 좋은데? 여기 일단 의자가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나 봐요. 이게 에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서스펜션이 잘 들어가 있고, 이게 여기 앉은 느낌이 살짝 그 대형 트럭 같은 거 하고 그 다음에 케이블카 같은 거 탄 느낌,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이게 지금 이 옆에가 다 유리로 된 문짝이잖아. 어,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이 위에 보면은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도 다 들어있어서 여름에도 작업을 할 수 있네요. 이건 저 앞에 뭔가를 움직이는 거겠죠? 이거 건드렸다 막 움직일까봐 사실. 여기도 뭐가 레버들이 막 이렇게 있고, 여기도 뭐가 있어. 여기 토끼와 거북이가 또 있네요. 이런 것들이 뭔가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작업할 때는 하나씩 더 추가가 된다고 하니까, 그럴 때마다, 그러니까 농사를 무슨 농사를 어떻게 지을 건가, 이번에 무슨 작업을 할 건가에 따라서 요것들의 사용 용도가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뭔가 버튼과 레버와 이런 것들이 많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대동이라는 회사가 몇 개 자회사 여러 개로 굉장히 구분이 돼 있어요. 기본적으로 대동이 있고요. 거기에 대동 모빌리티라고 이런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제가 알게 된 거는 스쿠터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알았는데, 그 뒤에 보시면 뭐 골프 카트라든가 아니면 잔디깎기 이런 기계들까지 있고, 저기 저 분 앉아 계신 의자 같은 거, 저게 뭐 휠체어 이런 게 아니고요. 일 인용 이동수단인 거죠. 자, 정면에 보이는 요거는 골프 카트입니다. 오인승 골프 카트라고 하는데, 골프장 가면은 골프 카트 이렇게 크지 않은데 뒷좌석에 세 명 앉으려면 되게 궁색하게 옹색하게 앉아야 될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세 명 자리를 딱 만들어 놨네요. 가운데에 앉은 사람도 넉넉하게 돼 있고, 컵홀더도 세 개, 스마트폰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세 개, 티도 세 개 해놔서 세 개씩 만들어서 이거 뒤에 세 명이 분명히 앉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뭐 캐디백이나 음료수 이런 거를 넣을 수 있게도 만들어 놨고, 앞자리도 꽤 괜찮은데 이게 여기 앉아서 보면은 폭이 진짜 넓다. 폭이 좀 넓게 만들어져 있고 차가 좀 크네요. 앞자리도 저렇게 공간 박스를 두 개씩 만들어 놔서 앞으로도 좀 넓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 오른쪽 왼쪽 좌석 구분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있는데, 이게 사실 대동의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 중에 어, 중형에 속한다든가 뭐 좀 큰 플랫폼으로 만든 거라는 거죠. 이거는 북미 시장에서는 이거를 동네 타고 다니는 용도로 어, 저속차로 어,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시장도 겨냥했다고 합니다. 요 위에 있는 의자를 떼고 다른 걸 붙이면은 운반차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용도로 쓸 수 있어요. 이게 타이어가 이렇게 생겨서 옆으로 밀면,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회전이 가능한 타이어네. 방향 전환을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는 구조로.
되게 신기한 타이어를 여기다 붙여놨어요. 일 인용 모빌리티이고요. 그러니까 뒷바퀴의 조향만으로, 뒷바퀴를 어디를 굴려주느냐의 조향만으로 방향 전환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든 거죠. 이건 일전에 저희도 한번 설명해 드린 적도 있고, 이 대동에서 만든 스쿠터인데요. 전동 스쿠터예요. 어, 근데 여기 연구소, 이게 연구 총괄하시는 분하고 인터뷰를 좀 했었는데, 이 가장 큰 특징은 구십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정도의 국산화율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체 개발한 것들로 대부분 다 사용했고, 뭐 타이어라든가 이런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데가 없어서, 어, 조달해야만 했던 것들만 일부 팔 퍼센트 정도를 중국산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혼다의 피씨엑스라든가 야마하의 엔맥스 같은 차들을 경쟁용으로 생각하고 만들었고요. 카카오 모빌리티에서 요구사항들을 많이 전달을 했고, 그거를 반영하면서 우리나라 배달 라이더들한테 적합한 차를 만들자, 이런 취지를 가지고 만든 그런 차예요. 스마트폰을 막 걸 수 있게 네 개나 거치대가 들어가 있네. 거치대 바도 만들어 놨고요. 그 밑에 뭐 영수증 같은 거, 종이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어, 함도 만들어 놨고, 뒤에 적재함도 이 적재 박스를 튼튼하게 실을 수 있게 고정할 수 있는 공간이 기본적으로 돼 있어요. 어, 초소형부터 소형, 중형, 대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스쿠터까지 총 다섯 가지 플랫폼을 바탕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플랫폼을 바닥에 스케이트보드 형태로 구동계를 만들어 놓으면 그 위에 저렇게 의자를 얹어서 앉아서 갈 수도 있고, 저 위에다가 뭐 다른 짐칸을 얹으면은 사람을 따라다니는 혹은 자율주행하는 그런 짐을 적재할 수 있는 기계가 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글로벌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쫙 모든 대부분의 것들을 커버를 하고 있고요. 몇 년 뒤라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영 점 오 톤급의, 그러니까 경형 자동차까지도 연구를 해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중이니까, 뭔가 자동차 회사에서 하지 않는 그 나머지 분야, 라스트 마일이나 이런 농업과 연계된 다른 분야에까지도 연결을 해서, 어, 만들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면 됩니다. 대동, 어, 뭐 칠십오 년 된 농기계 회사, 그 회사를 기반으로 나머지 모빌리티 사업이 나오고 있는 거죠. 여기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저 끝에 보면은 식물을 키우는 스마트 파밍이라는 것도 전시를 하고 있어요. 저게 이 회사 대동이 추구하는 세 가지 축 중에 하나인데, 스마트 모빌리티, 그 다음에 스마트 파밍, 그 다음에 스마트 농기계, 뭐 그런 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결국은 이 기계들이 농사를 지어서 효율을 높게, 그 다음에 고효율의, 그러니까 돈이 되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기계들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생산량이 굉장히 중요한 업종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런 스마트 파밍을 하는데 이런 기계들이 어, 센서로 어떤 것들을 만들고 있는지, 지금 상태가 어떤지, 비가 많이 왔는지, 뭐 비료가 부족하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고 거기에 필요한 맞춤 해결책을 농기계로 제공을 하는 과정이니까 그 사이에서 저런 스마트 파밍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예술의 전당에서 지나가는 그 길에 수입차들 많은 그 길에 사옥이 하나 있는데 서울사무소가 그 위 옥상에 스마트팜을 어, 하고 있고요. 제주도에서 내년부터는 뭐 실증 단지에서 실제로 스마트 파밍을 하고 있다 하니까 거기에 이 농기계, 라스트 마일과 관련된 자율주행 기계들, 그리고 스마트 파밍 기술, 센서 기술들이 합쳐져서 우리나라의 농촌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것들이 저기에 들어있는 거죠. 정리하자면 농기계와 스마트 농사하는 짓는 방법, 그 다음에 라스트 마일까지 고민하는 굉장히 폭넓은 규모의 어, 고민을 하고 있는 회사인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현대기아차가 우리나라의 도시가 어떻게 바뀔지를 보여주는 청사진을 보여주고 있다면, 이 회사에서는 우리나라의 농촌이 어떻게 더 생산성 높은 곳으로 바뀔 것인지 이거를 보여주는 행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라스트 마일들은 사실 제품으로 내년, 내후년에 계속 나올 예정이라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들이라, 아 진짜 이런 미래 시대는 이렇게 농업에서는 이렇게 꿈꾸고 있구나를 보여주는 그런 행사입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이고요. 우선 내려가 볼게요.